이 세상에 참된 위로 없으니 예수만이 위로입니다.
이 세상을 우리 떠나갈 때에 복음만이 소망입니다. 이 세상을 우리 떠나갈 때에 예수만이 소망입니다. 복음 안에 소망 있네. 복음 안에 생명 있네. 우는 자의 소망 위로는 오직 복음밖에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10월 12일 바울의 복음 사역 두 번째, 준비하시는 하나님, 아라비아와 다소에서의 훈련입니다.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아멘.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 구속사의 한복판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한 민족을 이루셨으며 약속대로 때가 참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온 인류를 위한 구원의 길을 활짝 여셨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구원의 소식이 어떻게 예루살렘의 작은 공동체를 넘어 온 세상으로 퍼져나갈 수 있었을까요?
구속사의 확장과 바울의 선택. 하나님의 구원 역사, 구속사의 중심입니다. 바로 여기에 오늘 우리가 주목할 인물, 사도 바울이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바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를 통해 유대인에게만 갇혀 있는 것처럼 보였던 이 복음이 모든 민족, 모든 민족에게 흘러가는 위대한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그릇을 들어 쓰시기 전에 반드시 그를 빚으시는 시간을 가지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을 바울의 화려한 선교 여행 이야기가 아니라 그 여행을 떠나기 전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조용히 그러나 철저하게 준비시키셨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의 회심과 아라비아 강림, 그리고 고향 다소에서 보낸 이름 없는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얼마나 세밀하고 주권적으로 진행이 되는지를 함께 배우고 오늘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빚어지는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하필 교회를 가장 열심히 핍박을 하던 바울을 선택하셨을까요? 더 좋은 조건의 사람이 많았을 텐데. 참 좋은 질문입니다. 자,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선택을 우리의 기준으로 이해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고 그 길은 우리의 길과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선택하신 데에는 놀라운 구속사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노력이나 자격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님을 온 몸으로 증명하는 산 증인이었습니다. 교회를 파괴하려 했던 원수와 같은 자를 부르셔서 복음의 사도로 삼으신 사건인 만큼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이며 은혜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보여주는 예는 없을 것입니다. 이는 율법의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복음의 핵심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자, 그의 배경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사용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바울은 당대 최고의 율법학자 가말리엘의 제자로서 누구보다 율법에 정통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러한 지식을 제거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지식을 사용하여 율법주의 한계를 지적하고 복음의 우월성을 변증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즉, 그의 과거는 단점이 아니라 이방인 선교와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는데 가장 적합한 준비된 배경이었던 셈입니다. 이제 본문 해설 시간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1장 15절에서 16절 상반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자, 바울은 자신의 부르심이 다메섹 도상에서 갑자기 일어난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고백을 합니다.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셨다는 말은 그가 태어나기 전부터, 아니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그가 이방인의 사도로 예정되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그의 사역이 인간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또한 구원은 그의 어떠한 공로도 아닌 그의 은혜로 말미암았으며 복음의 핵심이신 예수님을 내 속에 그의 존재 자체를 변화시키는 내면적이고 강력한 계시로 경험했음을 증언합니다. 이 모든 준비의 목적은 단 하나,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나의 약점과 과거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자신의 과거의 실수나 연약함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위로를 얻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큰 약점처럼 보이는 것조차도 당신의 위대한 구원 역사를 위한 재료로 사용하십니다. 나의 부족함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약점 하나를 놓고 하나님, 이 약점을 통해 어떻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수 있을까요? 기도하며 주님의 지혜를 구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회심한 바울은 왜 곧바로 예루살렘의 유명한 사도들에게 가서 배우지를 않고 아무도 없는 아라비아 광야로 갔을까요? 자, 이 역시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보통 무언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면 전문가나 선배를 찾아가 배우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정반대의 길을 택했습니다. 여기에는 그의 사도직과 복음의 권위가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증명하려는 핵심적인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자, 만약 바울이 회심 직후 예루살렘으로 달려가 베드로나 야고보에게 가르침을 받는다면 그의 반대자들은 바울의 복음은 결국 예루살렘 사도들에게서 배운 것일 뿐 독자적인 권위가 없다 공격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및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계심을 선포합니다. 그럼 아라비아로 광야로 간 것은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인간적인 가르침이나 전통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계심을 확증하기 위한 하나님의 조치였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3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과의 단독으로 깊은 교제를 나누며 자신이 이전에 알고 있던 모든 율법 지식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새로운 입장에서 재해석하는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것은 배움의 시간이 아니라 이전에 가졌던 잘못된 열심과 인간적인 지식을 모두 비워내는 버림의 시간이요, 영적 재편성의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40년간 준비되었듯 예수님께서 공생애 전 40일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듯 바울에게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 위한 광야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자, 본문 해설 시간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1장 16절 하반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라는 단호한 표현은 바울이 자신의 소명을 확인하기 위해 인간적인 조언이나 인정을 구하지 않았음을 강조합니다. 그의 행동은 즉각적이었고 오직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께만 반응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사도들을 찾아가지 않은 것은 그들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복음과 사도권의 출처가 그들과 동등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왔음을 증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라비아에서의 직분과 훈련은 그의 복음이 인간적인 지식의 결과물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깊은 인격적 만남과 계시의 산물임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아라비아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분주한 사역과 봉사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아라비아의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상의 소리, 사람들의 기대를 잠시 내려놓고 오직 주님의 음성에만 귀 기울이는 시간 말입니다. 매일의 기도 시간, 새벽 기도 시간, 혹은 주일에 잠시 시간을 내어 갖는 기도, 그 시간이 바로 우리의 아라비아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한 주 하루에 15분만이라도 스마트폰을 끄고 조용히 눈을 감아보십시오. 그리고 내 안의 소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음성을 듣기 위해 마음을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아라비아에서 3년이나 훈련을 받았는데 왜 또다시 고향 다소에서 거의 10년이나 되는 긴 시간을 조용히 보내야 했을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 더딘 것 아닌가요? 자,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며 조급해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왜 아직입니까? 묻게 됩니다. 자, 바울의 생애를 보면 아라비아에서 3년, 예루살렘에서의 짧은 방문 이후 고향 다소에서 보낸 시간이 사도행전의 기록에 따르면 거의 10년 혹은 그 이상에 달합니다. 이 긴 침묵의 세월, 숨겨진 세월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하나님께서 능력뿐만 아니라 성품을 함께 빚으시기 때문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의 체험과 아라비아에서의 계시는 강력했지만 그것이 곧바로 성숙한 인격과 사역의 열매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불같은 열정은 종종 교만이나 조급함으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소에서의 평범하고 어쩌면 지루했을지도 모르는 일상의 시간을 통해 그의 열정을 인내로 다듬으시고 그의 신비적 체험을 복음의 보편적 논리로 체계화시키셨습니다. 또한 이 기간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고향, 자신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 앞에서 변화가 된 삶을 살아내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비밀의 세월 동안 바울은 이론으로만 알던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방법을 배우며 훗날 마주할 수많은 반대와 어려움을 이겨낼 내적인 힘을 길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결코 더딘 것이 아닙니다. 가장 깊은 뿌리를 내리기 위해 가장 긴 기다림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자, 본문 해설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자, 바울이 다소에서 길리기아 지방의 수도에서 보낸 긴 시간 동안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했는지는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그의 얼굴을 본 적 없는 유대의 교회들이 전에 교회를 부수던 그가 이제는 복음을 전한다는 소문을 듣고 그 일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의 사역의 열매는 그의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길고 긴 준비 기간은 헛된 시간이 아니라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은혜를 증거하는 도구가 되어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과정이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신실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나의 재능과 열정이 쓰임받지 못하고 잊히는 것 같아 답답하십니까? 바울의 다소 시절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깊은 곳에서 당신을 빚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 나의 가정, 나의 직장, 나의 공동체가 바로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시는 다소입니다. 화려한 무대가 아니더라도 그 자리에서 말씀대로 살아내려 애쓰는 당신의 신실한 모습을 통해 누군가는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신실함은 무엇인지 찾아 실천을 해봅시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신뢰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숨겨진 세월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가장 큰 핍박자를 부르셔서 이방인을 위한 가장 위대한 사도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즉각적이지 않았습니다. 아라비아 광야에서 침묵을 통해 그의 옛사람을 부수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셨으며 다소에서의 긴 기다림을 통해 그의 성품을 빚으시고 인내를 가르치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바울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 이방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시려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속사의 일부였습니다. 바울의 준비 과정은 구원이 인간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다는 진리를 그의 삶 전체로 보여주는 웅변적인 설교와도 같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어갈 작은 바울로 부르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더디게 느껴지고 고난과 기다림의 시간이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시간은 결코 낭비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나답게, 가장 아름다운 그분의 도구로 빚어가시는 신성한 작업 시간입니다. 우리의 다메섹, 아라비아 다소를 신뢰하며 믿음으로 걸어갑시다. 그리하여 바울처럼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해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우리 모두가 이 시대에 하나님의 구속사를 써내려가는 신실한 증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신 사랑과 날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오늘 함께한 주님의 백성들에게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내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